모두싸인은 종이 없이 언제 어디서나 계약을 체결하고 체결된 계약서를 관리할 수 있는 전자계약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사스이기 때문에 사용자는 가입 이후 즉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십 대, 삼십 대의 젊은 구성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기획팀, 마케팅팀, 고객지원팀, frontend 개발팀, 백엔드 개발팀, 디자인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송금이라든지 다양한 부분들이 전자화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약은 여전히 종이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전자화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시간과 비용, 그리고 계약서의 분실, 훼손, 변조까지 예방해주는 안정성 등을 제공해줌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계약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네, 도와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그 전자계약이 존재했었고요. 그 방식은 피-, 특정 필요한 회사들이 직접 전자계약 서비스를 개발해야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시간, 많은 비용이 들었었고 소기업이나 어떤 개인 이러한 분들은 전자계약을 사용하고 싶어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누구나 가입 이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방식에 비해서 비용적으로나 구축하는 시간적인 확실한 어떤 장점들이 존재하고요. 또 사용성 역시 공인인증서나 이런 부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모바일이든 피씨든 누구나 쉽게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저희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기존에 계약을 했던 그 방식이나 이런 것들로 인한 심리적 거부감이 저희는 가장 큰 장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겠지만은 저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결국 사용자를 늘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두싸인을 사용해주는 사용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계약의 상대방으로서 모두싸인을 또 써보시는 분도 많아질 것인데 사용자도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선순환 구조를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저희의 장벽들을 없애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없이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주 새로운 가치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창업은 아주 작은 이게 문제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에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 그 문제가 실제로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내가 해결하는 방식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고, 이것들을 계속 검증하고 테스트하면서 어떤 해결책을 확실히 찾아내고 이게 지속 가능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그런 것들을 계속 가치를 키워나가는 그런 부분이 바로 창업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